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과 그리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심과 그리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 모든 것에서 하나님 앞에 가장 큰 영광을 돌린 것이 바로 이 부활의 고난과 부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오늘 이 종려주일은 바로 그러한 부활의 주일로 들어가는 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종려주일, 쉽게 말하면은 이 종려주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위하여서 그 마지막 문을 향하여 들어가는 날이 바로 종려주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창세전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메시아를 보내주기로 약속하셨는데, 바로 우리의 죄와 우리의 모든 허물을 사하시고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죽음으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메시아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기 위해서 들어가시는 마지막 관문이 바로 오늘 종려주일에 예루살렘 성문을 들어가는 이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종려주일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저 또한 우리가 지켜야 할 주일이고, 이 종려주일을 통하여서 이제 고난의 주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시기까지의 고난의 주간이 우리에게 오고, 이 고난은 우리에게 부활의 영광이 되는 부활주일로 우리에게 연결이 됩니다. 우리 성도들도 바로 이러한 이 땅에서 어떻게 보면은 고난의 시간들을 지내야 하고, 또한 고난의 시간 끝에는 모든 성도들은 이 땅에서 육신적으로 죽음에 이르는 성도뿐만이 아니라 죽지 아니하고 주님을 맞이할 그 성도까지도 결국에는 다시 부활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하나님 나라에 들려 올라가는 그날을 바라보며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종려주일을 맞이하여서 이 종려주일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 예수께서 예루살렘 성문을 들어가신 것이 어떤 의미인가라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라고 신앙을 고백을 하죠. 바로 그 신앙 고백에 우리의 모든 것이 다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주, 우리는 예수, 주 예수라고 그랬죠. 예수를 우리의 주로 섬깁니다. 주라는 것은 영어로 로드라고 하는데 이 주는 왕의 뜻을 가지기도 합니다. 주인이라는 뜻도 있고 우리의 왕이라는 뜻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주인을, 우리의 왕을 누구로 우리가 믿습니까? 예수가 우리의 주인이고 예수가 우리의 왕이다라고 믿는 것이죠. 그리고 그 예수는 또한 우리의 주인이고 우리의 왕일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우리가 고백을 하죠. 그 그리스도는 메시아라는 의미입니다. 구원자라는 의미입니다. 즉 우리의 주인이신 우리의 왕이신 예수가 우리를 이 땅에서 구원하신 분이라고 믿는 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그 예수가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구원하는 메시아다라는 그 믿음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라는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럼 이 메시아는 성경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 이 메시아는 히브리어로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들이 메시아로 불렸는데 이 구약에서 메시아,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는 세 가지 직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았냐? 첫째는 제사장이 기름 부음을 받았는데 제사장의 직무를 그래서 메시아는 가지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선지자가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메시아로서 선지자적인 그런 의무를, 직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왕이 하나님께 기름을 부음 받았기 때문에 메시아는 왕의 직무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사장의 직무는 어떤 제사장의 직무가 있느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대제사장으로서의 직무를 맡아서 감당하셨습니다. 제사장의 직무는 죄를 속하는 일을 담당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구약의 제사장은 양으로서 혹은 제사 드리는 제물로서 백성들의 죄를 대신 하나님 앞에 속죄하는 직무를 맡은 것이 제사장이었죠. 그런데 짐승으로서 하는 이 제사의 직무는 백성의 죄를 완전히 다 정결케 할 수 없었습니다. 다 사여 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제사장들은 그것에 한계가 있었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흠도 없고 점도 없는 자신의 몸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속하는 제물로 드림으로써 그 모든 대제사장의 직무를 단번에 단번에 그리고 영원히 온전히 이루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 대제사장으로서의 직분은 단번에 이루셨고 그리고 온전히 이루셨고 영원히 이루셨다라는 것을 이 세 가지 단어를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백성을 정결케 하고 이를 유지시키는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사 드리는 사람들의 신앙 고백을 들어야 하는 의무, 희생 제물을 받는 의무도 있고 성전을 관리하는 의무도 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고난주간에 성전을 정화하시는 일을 하시죠. 그것도 제사장의 직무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책을 보관하고 왕이 또한 이를 정기적으로 읽을 수 있도록 하고 또 재판관으로서의 의무를 다하는 것도 제사장의 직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선지자적인 또한 의무, 직무도 있습니다. 메시아는 선지자적인 사명을 가졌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의무입니다. 신명기 18장 18절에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자, 대제사장은 바로 이런 선지자적인 그런 그리스도, 메시아는 메시아의 의미죠. 대제사장이 아니라 메시아는 바로 이런 선지자적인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은 본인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셨는데 예수님께서 내 증언이 참된 것은 내가 나를 위해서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증거하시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신 것도 바로 예수님의 비록 그리스도가 예수인 나다, 내가 바로 예수, 내가 바로 그리스도다라는 메시아다라는 그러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전했는데 그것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그것은 예수님의 말씀이기 이전에 누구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이 그대로 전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가 전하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되는데 그들은 예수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증거하니까 교만하다고 여기고 참람하다고 그렇게 생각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왕의 의무, 백성의 구원자로서 왕의 의무를 다할 그런 메시아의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한 다스리는 의무가 왕적인 직무이고 또 목자로서 양을 찾고 양을 먹이고 돌보고 치료해주는 일, 그것도 또한 왕의 의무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왕의 의무를 또한 우리가 쭉 살펴보면 아, 예수님이 이런 일을 하신 것이 바로 우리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자로 우리를 다스리는 왕이시기 때문에 백성을 사랑하고 아끼고 먹이고 치료해 주셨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메시아는 오늘 우리에게 성경에서 우리에게 성취되어 어떻게 예언했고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우리가 살펴보면은 메시아의 동정녀 탄생에 대해서 이사야 7장 14절에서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임마누엘이 바로 예수님을 나타내고 메시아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1장 23절에서도 바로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에 바로 이 말씀이 성취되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메시아의 성취된 언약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펴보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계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창세전에 세우신 하나님의 비밀의 계획, 경륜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도 스가랴서 9장에 보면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마태복음 21장 1절부터 11절의 이 말씀은 바로 스가랴서 9장 9절에서 하신 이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진 말씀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종려주일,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미 예언하셨던 말씀을 예수님이 이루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시편 118편 25절 26절에 보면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음이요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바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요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환호하며 맞이하고 함성 질렀던 바로 그 말씀이 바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는데 은산집에 유다가 은산집에 예수님을 팔아넘기죠.
그래서 예수님의 품값에 대해서 예언한 스가랴의 말씀, 그들이 곧 은 30개를 달아서 내 품값을 삼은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자, 메시아의 고난에 대해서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시편 22편 7절과 109편 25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시편 22편에 보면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이 시편의 말씀은 다윗이 시를 지은 시인데, 다윗은 바로 자신의 상황과 형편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시를 지었는데, 이 시는 다윗 자신의 시일 뿐만이 아니라 왕이었던 다윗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 땅에 우리 주 그리스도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당하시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에 대해서 예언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7장 41절부터 44절에도 오늘 이 시편 22편의 다윗의 고백처럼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비방하고 조롱하고 하는 모습이 바로 이렇게 이루어졌는데, 이것이 바로 또한 시편 22편에서 말씀했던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내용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예수님의 목마름에 대해서는 내가 목마르다라고 했을 때에 로마의 병정이 예수님께 우슬초를 이렇게 예수님께 주는 그런 장면이 기록되어 있죠. 그것도 시편 69편 21절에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이 초는 이제 우슬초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장면들, 이런 우리가 다 더 많은 부분이 언급되어 있지만 우리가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우리가 살펴보는 이유는 왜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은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계획하시고 성경에서 계속해서 몇천 년 전부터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는 예수님의 사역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한 것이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에 오신 메시아가 누구다? 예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겠습니다.
옆구리에 찔리신 장면 마지막으로 보면은 스가랴서 12장 10절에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라고 스가랴서에 기록했는데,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 위에서 로마 병정이 예수님의 옆구리에 창을 찌르는 그 장면이죠. 요한복음 19장 37절에 또 다른 성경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라고 하신 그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시는 그것 자체가 그러니까 종려주일 이 자체가 하나님께서 그동안 나의 종이 너희를 구원할 왕이 너희를 구원할 메시아가 장차 너희를 구원하기 위하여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너희들은 그를 맞이하게 될 것이고, 예수님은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루살렘에 입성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귀를 메고 타고 들어가시는 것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그것은 곧 내가 바로 성경에서 언급한 하나님이 말씀하신 메시아가 누구다? 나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나타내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종려주일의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4절 말씀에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서 이제 예수님께서 들어가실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하여서 환호하는데, 10절에 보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이때가 어느 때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키는 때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라는 이 나라에서 유월절이 되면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남자, 모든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사를 드려야 돼요. 그래서 이 예루살렘의 이 유월절 기간에는 보통 250만 명의 사람이 이 예루살렘 성에 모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250만 명의 인구가 한 성에, 도시가 아니라 한 성에 들어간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엄청나게 가득 차겠죠. 그죠? 그런데 이때가 바로 그러한 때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들어가실 때 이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250만 명이 다 예수의 이름을 부르진 않았겠지만 그 수많은 사람들이 불렀다 해보세요. 얼마나 그게 소리가 크게 울려 퍼지고 이렇게 쉽게 말하면은 지진이 일어난 것처럼 진동이 느껴졌겠습니까? 바로 그러한 내용을 말하는 것인데, 자, 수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자손이요 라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다윗의 자손으로서 왕으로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찬송하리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아까 주에 대해서 우리가 언급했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로 이 땅에 오시는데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이것은 이 땅에 우리를 위하여서 메시아 그리스도를 이 땅에 우리의 왕으로 보내시고 우리의 그리스도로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께 찬송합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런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에서 들어오시는 예수님 앞에 경배를 하게 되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11절의 말씀을 보기 전에 8절 말씀 보면은, 자, 8절에 보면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폈다 라고 기록되어 있죠. 자, 대다수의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이제 겉옷을 펴고 그리고 나뭇가지를 폈다. 이것은 왕을 맞이하는, 왕을 영접하는 의식이에요. 의식. 요즘에 이제 여러분들 우리가 가끔 국가 원수, 우리나라 대통령도 다른 나라를 가게 되면 그 국가에서 국가의 원수를 맞이할 때 뭐 이렇게 병사들이 도열을 해서 의식을, 그 대통령이나 국가의 원수를 맞이하는 의식을 하잖아요. 그 의식이 바로 이 당시에 고대 지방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겉옷을 벗어서 펴서 왕이 오는 길을 쭉 깔아주는 것, 이것이 뭐예요? 왕을 맞이하는 의식이고, 또 나뭇가지, 종려나무가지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종려나무 가지를 이렇게 펴서 우리가 맞이하는 것도 바로 왕을 맞이하는 의식이에요. 근데 두 가지 다 왕을 맞이하는 의식인데, 여기서 겉옷을 펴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그것을 바닥에 깔은 것은 단순히 왕을 맞이하는 의식이 아니라 이것은 승리한 왕을 맞이하는 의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맞이하는데, 자, 마지막 11절은 우리가 조금 살펴봐야 됩니다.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라고 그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예수를 맞이함에 있어서 어떻게 맞이했나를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어떻게 보면 11절의 말씀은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읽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말씀인데, 오히려 지금 종려주일에 지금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그들의 메시아, 그들의 왕을 맞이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결론을 낸 말씀이 11절 한 구절에 다 들어있다고 보실 수 있겠어요. 왜냐하면은 예수는 갈릴리 나사렛에서 태어나신 분이 아니죠. 예수는 어디에서 태어나신 분이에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를 갈릴리 나사렛 사람으로 잘못 알고 있고 잘못 영접하고 있어요. 그것은 왜 그러냐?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냐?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지만 헤롯 왕의 죽임을 피하기 위해서 나사렛으로 가서 거기서 사셨단 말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이 아기였을 때부터 이 나사렛에서 살고 나사렛에서 성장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나사렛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잖아요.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것은 예수가 바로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주시기로 한 다윗 왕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시기로 한 메시아이신 것을 나타내는 성경적 증거가 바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게 될 것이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다는 것은 곧 예수님이 그리스도 메시아, 하나님이 보내주시기로 한 메시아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백성들은 그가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왔다라고 그를 영접하는 거죠. 그것은 예수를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시기로 한 메시아로 그들이 인정하지 않는 것이에요. 인정하지 않고 예수님을 잘못 알고 예수님을 그저 그들을 정치적으로, 즉 로마의 속국으로 있는 그 이스라엘을 해방시켜줄 사람으로 그들이 맞이하고 영접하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 성경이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온 선지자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예수를 메시아다, 그리스도다라고 그들이 예수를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뭐라고 여겼다? 선지자라고 여겼다라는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고 그들의 왕으로서 이 땅에 오신 분이란 것을 그들이 믿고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선지자로 잘못 영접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11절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열렬히 환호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그들이 영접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아이러니한 모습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이러한 11절의 말씀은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를 어디에? 십자가에 못 박게 되는 결정적인 잘못된 그들의 방식으로 변하게 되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메시아 예수에 대해서 예수를 소문을 듣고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예수를 환호하며 교회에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 교회에 나오는 성도들 가운데서도 예수를 메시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영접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능력을 행하고 기적을 베푸는 그런 예수로 그들이 찾아오는 그런 잘못된 신앙을 가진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결국에는 교회를 어려움을 당할 때, 환난을 당할 때, 그들의 마음에 맞지 않을 때 어떻게 해요? 예수를 돌로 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교회를 떠나는 그런 사람들이 될 뿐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영접하는 이는 예수가 내 마음에 맞지 않는 모습을 하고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그러한 모습일지라도 예수를 따르고 끝까지 예수를 믿고 쫓는 예수님의 참된 영접하는 자, 제자들이 바로 우리 오늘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성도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여러 가지 부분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우리가 믿는 예수가 어떤 분인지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보내주시기로 약속하셨던 우리의 왕, 우리의 구세주, 우리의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가 예루살렘 성전에, 예루살렘 성에 이렇게 들어가시는 이 종려주일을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도 우리 예수를 어떻게 우리가 영접하는지 다시 한번 더 돌아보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음으로 영접함으로 정말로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구원함을 받고 참 구원을 얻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